새마을금고의 줄파산 벌써 34개 망했다. 2019년부터 보면요, 실제로 새마을금고가 34개나 망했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새마을금고의 상황은 진짜 어렵다 이런 얘기예요. 물론 말입니다. 망한 게 완전히 사라졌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데하고 합병했겠죠. 예, 그러면서 몸집은 불리고 실제 새마을금고는 없어지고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실래요? 이거 한번 보세요. 연도별 새마을금고 수추입니다. 2025년 6월에 1267개입니다. 2024년 12월에 1276개에 비하면 줄었죠. 예, 줄었습니다. 적어도 11개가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습니다. 9개가 줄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코로나19 이전에 2019년부터 보면요, 야, 이거 진짜 심각하다 이렇게 말할 만큼 줄어들었습니다. 2019년에 1301개였거든요. 그런데 2025년 6월에는 1267개. 무려 말입니다. 34개가 망했어요. 34개. 5년 6개월 사이에 말입니다. 2.6%가 줄어들었어요. 장난 아니죠. 물론 새마을금고가 추세적으로 계속 줄어드는 것은 사실이에요. 2007년에는 보면 전년 대비 36개가 줄어들어서 1543개까지 줄어들고요. 2008년에도 25개가 줄어들어서 1518개, 그리고 2009년에도요. 전년 대비 17개 줄어들어서 1500개까지도 줄어든 적이 있습니다. 그때만큼 뭐 왕창왕창 무너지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도요, 새마을금고는 매년 계속 줄어든다. 이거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정도로 지금 새마을금고의 상황 여러분 진짜 좋지 않아요. 왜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 왜 이렇게 많이 망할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저는 지표를 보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새마을금고의 당기순이익이 최악이에요. 2022년만 하더라도 1조 5,573억 원, 그야말로 새마을금고가 노다지였습니다. 노다지.
그런데 2023년에 860억으로 줄어들었어요. 완전히 쪼그라들었죠. 그러다가 작년에는요, 적자만 1조 7,382억이에요. 장난 아니죠. 여기에다가 올해는 더 심각합니다. 올해 6월까지 벌써 1조 3,287억 원입니다. 반기 실적 기준으로요, 1963년 창립 후에 62년 만에 최대입니다. 반기 실적 기준으로. 62년 만에 최악이라는 거잖아요. 새마을금고가 이렇게 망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야, 2020년 그 어렵다는 코로나19의 시기에도 7,795억 원의 흑자를 냈단 말입니다. 2021년에도 1조 1,152억 원의 흑자를 냈고요. 그런데 이게 무너져도 말입니다. 그야말로 와장창 무너졌죠. 2023년부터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2024년, 2025년은 최악이에요. 아마 올해 이대로 가면 더 많은 새마을금고가 줄파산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연체율이 지금 인정사정 없이 올라갑니다. 2018년만 하더라도 새마을금고의 연체율은 1.35%였어요. 그런데 2025년 6월 현재 8.37%입니다. 2005년이에요. 2005년 6월 8.87% 이후로 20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20년 만에. 장난 아니죠? 예. 2020년만 하더라도 2.10%였고요. 심지어 2021년에는 1.93%로 연체율이 적었어요. 그런데 2022년 3.59%로 올라가고요. 2023년 5.07%로 올라가고요. 2024년 6.81%까지. 장난 아니게 지금 올라갑니다. 이게 왜 이렇게 연체율이 올라갈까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기본적으로 지금 PF 대출에 대한 연체가 지금 부실로 계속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새마을금고가 부동산, PF, project financing 대출에 많이 연루가 돼 있잖아요. 그 바람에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서 기본적으로 말입니다. 부동산 회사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있어요. 건설사도 무너지고 시공사도 무너지고 시행사도 무너지고. 그러니 새마을금고 입장에서는 돈이 뜯길 수밖에 없잖아요. 돈이 뜯기니까 뜯기는 만큼 연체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게다가 연체율이 높아지는 데다가 지금 대출까지 줄이니까 지금 새마을금고 입장에서는 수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2025년 6월을 보십시오. 연체율은 8.37%인데 대출은 181조 7천억 원입니다. 2022년 201조 6,400억 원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줄었죠. 그죠? 굉장히 많이 줄었죠. 적어도 20조가량 줄어들었습니다. 20조. 20조가량 줄어들면요, 새마을금고 입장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대출해줘서 대출 이자를 받는 게 수익인데 20조가량 줄어들었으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경영에 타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2018년까지만 하더라도 112조 1,520억 원이었거든요. 이게 2022년에 201조 6,475억까지 그만큼 많은 대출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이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가 2024년까지 계속 줄여왔잖아요. 계속. 2024년에 180조 7천억 원이 2025년에는 6개월 사이에 2조 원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당기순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6개월 사이에 1.1%나 빠졌으니까 2조 원을 줄였으니까요. 진짜 심각하죠. 문제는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부동산은 지금 계속 어려운 상태죠. 여기다가 연체는 계속 높아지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은 새마을 기업들이, 새마을 금고들이 파산할 확률 굉장히 많습니다. 잠깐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십니다. 지금 새마을금고의 경영실태 평가 결과를 보면 진짜 심각해요. 3등급이 경영 개선 권고거든요. 이게 나쁘다는 이야기예요. 538곳이나 됩니다. 4등급은 경영 개선 요구니까 진짜 어렵다는 거예요. 157곳이에요. 게다가 5등급 이거는요 그냥 지금 파산해도 뭐 특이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만한 기업들이 새마을금고입니다. 예, 8개나 됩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어렵죠. 지금 건전하다, 우수하다 하는 게 80곳이고 양호하다 2등급을 받은 데가 481곳입니다. 이 두 개 합쳐도 말입니다. 3등급 이하 새마을금고가 상황이 나쁜 곳보다 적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새마을금고의 상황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말해도 제가 틀린 말은 아니다. 그 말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강조합니다.
참 안타깝죠. 안타까운데 그 안타까운 게 현실이라는 거. 예, 그만큼 심각하다는 거. 아마 앞으로 새마을금고는 더 많이 망할 겁니다. 실제로도 보시면 지금 4등급이 2023년만 하더라도 예, 20곳밖에 안 됐어요. 20곳. 그러던 것이 2024년에 예, 77곳까지 늘었죠. 그런데 2025년 6월에는 157곳까지 늘었습니다. 이 정도면 새마을금고가 앞으로 어떻게 망할 건가 여러분들도 저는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장난이 아니잖아요. 지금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게다가 5등급도요. 예, 2023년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2024년에 9개가 되더니 2025년 6월에는 8개입니다. 이것도 적지 않은 숫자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지금 새마을금고의 상황은 진짜 심각하다. 이렇게 봐도 여러분 실제로 틀리지 않습니다. 저는 그만큼 말입니다. 예, 새마을금고의 상황 진짜 어렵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새마을금고를 거래하려 치면 반드시요 세 가지는 확인을 하고 거래하세요. 맨 처음 거래 확인을 해야 될 게 부실채권 비율이 얼마냐, 이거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부실채권 비율이 3% 이하여야 돼. 3% 이하. 굉장히 중요합니다. 게다가 국제결제은행의 BIS 비율 있죠. 이것도 말입니다. 뭐 8%라고 이야기하는데 8% 믿지 말고요. 12% 이상인 곳만 거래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12% 이상. 그리고 현금 유동성 비율도요. 100%가 아니라 120% 이상. 이렇게 되는 새마을금고만 거래해야지 자칫 잘못하면요. 내 돈이 굉장히 오랫동안 잠길 수도 있고요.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 넣었다 하면 오래 잠기는 거고요. 아니면 예금자 보호 한도 바뀌면 그만큼 내 재산이 순삭될 수도 있다는 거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새마을금고의 상황 그 어느 때보다 어렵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마을금고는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거래를 합니다. 지역금융이니까요. 그런데 진짜 조심하실 게 새마을금고의 부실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이거는 자칫 잘못하면요. 그 새마을금고가 도산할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때문에 자영업자분들은 반드시 건전성 지표를 확인한 다음에 새마을금고를 거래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거 어기고 내가 단골이니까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서 계속 거래한다면요, 내 재산이 순삭될 수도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재산이 보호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진짜 진짜 강력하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 내용인데요. 언제든 말입니다. 강력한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시장은요, 무식하리 많지요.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에 대응해야 되겠다. 정완진 TV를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정완진 TV를 보시는 분들은 다 경제를 많이 안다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고 확인하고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간다는 심정으로 반드시 확인해 보십시오. 지금 이금융권의 상황 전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보고 거기에 맞는 대응책 저는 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자산이 순삭되는 일이 없을 겁니다.